안녕하세요, 심프로입니다. 지난 영상에 의해서 퍼센트 계산법 제이 탄, 투자자들을 위한 수익률 계산하기, 그리고 건물 가격 책정법에 관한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앞 영상 보고 들어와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일단 앞 영상 퍼센트 계산했던 거 복습 삼아서 하나 해볼게요. 며칠 전에 친구 만났는데 친구가 원룸을 가지고 있는데 뭐 한 팔억 정도 하는 가격이래요. 근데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난답니다. 연. 얼마 정도 달에 버는가 싶어서 퍼뜩 머릿속으로 계산을 한번 해봤죠. 그럼 계산 한번 해봅시다. 팔억에 십 퍼센트가 팔천만 원. 그러니까 팔천만 원보다 작네요. 팔 퍼센트니까. 그죠? 앞에 숫자 팔팔 육십사, 연 한 육천사백 버네요. 그래서 십이로 한번 나눠보니까 한 오백삼십, 사십만 원 정도 버는 것 같아요. 이 영상 보고 계신 사장님도 이 정도 계산은 되시죠? 이거 된다고 믿고 이제 수익률 계산하고, 그러고 내 건물, 이 건물 싼지 비싼지 내만의 노하우를 이제 장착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지금 십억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건물 십억을 가지고 건물을 샀을 때 월세를 월 얼마를 받는 게 평균인가를 아직도 감을 못 잡고 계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을 좀 드리면, 요즘 뭐 금리가 올라서 그런데 평균적으로 그래요. 한 삼 퍼센트면 괜찮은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가 건물은. 그럼 삼 퍼센트 이상이면 괜찮은 매물이고 삼 퍼센트면 뭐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계산 하나 들어갈게요. 십억에 대한 삼 퍼센트 계산 한번 합시다. 이제 바로 이야기해도 될까요? 삼 일은 삼, 연 삼천만 원이에요. 삼천만 원을 십이로 나누면 이백오십만 원 되겠습니까? 그럼 하나 더 할게요. 그럼 만약에 십억에 삼 점 육 퍼센트다. 연. 연 삼 점 육 퍼센트면 이거 계산하면 연 삼천육백만 원 나와요. 이걸 월 십이로 나누면 삼백만 원 되죠. 뭔가 좀 빨리 온 것 같은 느낌 안 드세요? 금방 했던 말 다시 정리할게요. 삼 퍼센트 수익률이면 십억을 투자하면 이백오십만 원 받으면 돼요. 삼 점 육 퍼센트 수익률이면 상당히 괜찮은 거라 했죠. 그거는 월 삼백만 원 받으면 돼요. 십억 투자했을 때. 되겠습니까? 그러면 어 십억 투자해서 삼백만 원 받으면 괜찮은 물건이네 까지는 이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럼 여기서 하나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월세 삼백만 원 나오는데 내보고 십이억에 사래요. 이거 살까요 말까요? 싸요 비싸요? 라고 물어요. 이 정도 계산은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이니까 계산하셔야 돼요.
그럼 아까 이거는 이해됐잖아요. 어? 십억에 삼 퍼센트 이백오십만 원이었는데 십억은 계산이 쉬웠는데 왜 이건 안 됐고? 그래서 이제 짧게 팍 역산 들어갑니다. 어려운 말 썼습니다. 역으로 계산해 볼게요. 십억에 이백오십만 원이면 삼 퍼센트 괜찮은 물건이래 했잖아요. 그럼 거꾸로 월 이백오십만 원 받는다. 이백오십에다가 바로 들어갑니다. 얼마를 곱하면 십억이 되는가 하면 사백을 곱하면 십억이 됩니다. 이제 감이 오십니까? 월세에다가 사백을 곱하면 이게 평균인 거예요. 그럼 아까 전에 억수로 괜찮은 물건이 있었잖아요. 십억에 삼백 나왔던 거. 그러면 그게 삼 점 육 퍼센트였거든요. 그럼 삼백에서 십억이란 말은 얼마를 곱하면 되는가 하면 거의 한 삼, 삼백사십을 곱하면 돼요. 근데 삼백사십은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좀 외우기 쉽도록 이 물건 괜찮다 뭐 삼삼하다 이랬잖아요. 그냥. 그래서 삼백삼십 외우기 쉽도록 그래 갈게요. 정리. 월세에다가 사백을 곱하면 평균이고요. 월세에다가 삼백삼십 정도 곱하면 아주 괜찮은 매물이에요. 그럼 다시 갈게요. 아까 전에 삼백 월세잖아요. 십이억이 사래요. 사백 곱하니까 십이억 되네요. 평균은 되네요. 그러면 십이억보다 절충해서 조금만 싸게 살 수 있으면 괜찮게 사는 물건이라는 이야기예요. 여기서 갈로 열고 한 말씀 합니다. 보증금은 다 뺐습니다. 보증금이 들어오면 수익률은 더 올라가요. 그건 나중에 따로 설명도 할 겁니다. 일단 월세만 가지고 이야기를 할게요. 이해 가십니까? 그럼 이제 하나 더 드릴게요. 월세 오백이다. 얼마에 사실래요? 이제 생각하셔야 돼요. 월세 오백인데 어, 누가 이십억에 내놨다. 아, 그냥 평균인갑다. 우리는 삼백삼십 정도 한번 곱해 봅시다. 그럼 십육억 오천. 어, 십육억 오천인데 누가 십오억에 내놨으면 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그러고 그때 티내지 마시고, 아, 십오억, 아, 좀 이러면서 좀 빼는 듯 하면서 가격 절충 더 들어갈 수 있으면 재수죠. 이제 이런 계산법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정확하게 좀 말씀드리는 부분은 퍼센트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월세에 집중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증금하고 이 건물의 위치, 면적 이 부분은 일도 안 넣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은 나중에 뒤에 따로 설명할 겁니다. 월세에 관한 기준만 확실히 잡아두시면 됩니다. 가능하겠습니까? 그럼 얼마 전에 있었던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울산의 어떤 건물인데 그 사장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울산에 내는 것보다 서면에 있으니까 좀 팔아달라고. 그리고 조건이 뭔가 하면 약 한 오십 평 정도 돼요. 준주거지, 사거리 코너에 진짜 전면 억수로 넓게 잘 나와 있는 사 층 건물인데 보증금 이억 삼천에 월세 칠백만 원이 나오는 건물이었습니다. 그럼 요 이야기를 듣는 순간 지금 사장님 계산 되십니까? 월세 칠백이래요. 보증금 이억 삼천. 보증금 잠시 뺍시다. 월세 칠백, 사백을 곱하면 이십팔이에요. 이십팔억. 삼백삼십을 곱하면 아, 복잡지요. 이십삼억 천만 원인가 그래요. 근데 이 매물이 얼마에 나왔는가 하면 급하게 팔아달라고 십삼억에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하고 친했던 몇 분들한테 이걸 소개를 했어요. 뭐 각자의 사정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좀 안타까웠던 몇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한 분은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뭐 십삼억에 보증금 빼면 십억 좀 더 들어가는데 칠백만 원 은행에서도 그래 안 주나? 예, 알겠습니다 하고 말았고요. 또 안타까웠던 부분은 우와, 너무 좋다. 이런 매물 내가 찾아봐도 없던데 하시더만 에이, 뭐 건물에 문제가 있겠지 하시더라고요. 아, 나 속이 진짜 디비졌습니다. 하나 말씀드릴게요. 건물에 하자가 있으면 중개하는 중개사는 다칩니다. 중개사가 그 수수료 받자고 목숨까지 내놓고 일은 하지 않습니다. 중개사 믿고 그냥 가시면 될걸. 거기서 그걸 놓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연락이 오셨어요. 그 물건 어쩌냐고. 당연히 나갔죠. 그리고 그거하고 똑같은 물건 찾아달랍니다. 뭐 그냥 강한 정신력으로 참았습니다. 그냥 쓸데없는 이야기였고요. 여기서 이제 정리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모든 이야기는 월세만을 기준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월세를 기준으로 해서 이 건물 싼지 비싼지 판단하시는 그 정도는 몸에 장착을 하시라는 이야기고요. 월세에 사백을 곱하면 평균이고 삼백삼십을 정도 되면 괜찮은 매물이라는 정도까지는 이제 머릿속에 조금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다른 각도에서의 설명을 조금 드리보도록 할게요. 건물에 관해서. 일단 건물 두 개가 있어요. A라는 건물하고 B라는 건물. A라는 건물이 월 사백만 원에 십삼억에 나왔고요. B라는 건물은 월 삼백만 원에 십삼억에 나왔어요. 매도가가 똑같이 나왔어요. 사장님 어떤 걸 사실래요? 라고 물으면 묻는 내가 나쁜 놈이잖아요. 당연히 A가 백만 원 더 받는데 당연히 A를 하죠. A 사는 거 맞습니다. A 사는 거 맞는데 내가 믿고 따랐던 그 부동산 중개사가 굳이 A가 B보다 나음에도 불구하고 B를 내한테 소개한 이유가 뭘까? 한 번쯤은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의미입니다. 그분은 그냥 B 없이 A만 바로 A만 소개해줘도 괜찮은데 왜 B를 꼭 굳이 소개를 했을까? 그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부동산은 가지고 있을 때 뭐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지, 돈은 팔고 손바꿈 할 때 그때 아, 돈 벌었구나라는 느낌을 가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하나 챙겨볼게요. A는 B보다 매달 백만 원씩 수익률을 봅니다. 근데 에이비를 삼 년 뒤에 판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A는 매달 백만 원, 일 년에 천이백만 원, 삼 년이면 삼천육백만 원을 B보다 많이 법니다.
그건 계산되시죠? 근데 삼 년 뒤에 팔 때 A는 십칠억에 팔고 B는 이십억에 팔았어요. 어, B를 왜 비싸게 팔아요? 예, 그 부분이 이제 앞에서 말했던 위치, 면적 이런 부분에 관한 이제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 먼저 요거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A가 B보다 삼 년간 삼천육백을 많이 벌었지만 팔 때 삼억의 차이로 인해서 이억 육천사백만 원을 덜 번 택이 되는 거예요, A가. 그래서 이제 만약에 물, 건물을 사실 거면 A와 B 어떤 걸 택하는가는 이제 오로지 투자자의 몫입니다. 시세 차익을 볼 건지, 안 그러면 월세 따박따박 연금처럼 나오는 그런 월세 좋은 건물을 살 건지는 본인의 몫입니다. 제가 지금 퍼센트에 관한 계산법을 설명을 하다 보니 다시 말씀드려서 가치투자에 관한 설명은 하지 않았던 관계로 그 가치투자에 관한 문의는 따로 저 심프로한테 연락을 주시면 최대한 조력자로서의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퍼센트 계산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투자하시면서 궁금하신 점 언제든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